자, 2019년 KJMO 주니어 수학 올림피아드 문제 11번 보겠습니다. ACB가 45도. 자, 여기 45도죠. 그 다음에 BAC가 여기 10도죠. 자, 여기 10도고. 자, ADC가 여기 두 개 합쳤는 뭡니까? 이게 55도예요. 여기 무슨 비밀이 있을까요? 55도. 두 개 합쳤는 거예요. 45도, 10도 합치면 55도예요. 오. 자, 그 다음에 AB와 CD가 같죠. AB와 CD가 같다. 뭐 닮음, 합동 뭐 이런 거 이용되겠죠. 길이가 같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AC는 10이에요. 길이가 10. 그러고 나서 ABCD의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래요. 사각형 ABCD의 넓이는 뭡니까? 그건 그냥 구하려면은 요 길이도 알아야 되고, 요 또 AD 길이도 알아야 되고, 이 높이도 알아야 되고, 그죠? 어쨌든 이 높이는 알아야 되겠죠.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걸, 수선의 발을 보통 H라 그러니까 H라고 해봅시다. 자, 그런데 자, 여기 55도였죠. 근데 여기 45도, 여기 10도 합치면 뭡니까? 자, 이렇게 연장선을 쭉 연장선 해보면은, 자, 요각이 45도, 10도 했으니까 여기 요각이 55도이죠. 5도이죠. 자, 요각이 55도인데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 그랬죠.
요 길이가 같다 그랬어요. 그럼 55도, 55도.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수선의 발을 내리고, 자, 요 점을 갖다가 E라고 해보면 뭡니까? E라고 해보면 지금 삼각형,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뭡니까? 55도로서 같고 55도로서의 같고 한 변의 길이가 함께인가 길이가 같죠. 그러니까 그러고 뭡니까? 또 각이 직각으로 같으니까 지금 삼각형 AEB와 삼각형 HCD가 합동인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뭡니까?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각형의 면적 ABCD, ABCD는 구하고 싶은 ABCD가 이거죠. 이건데 이거는 뭡니까? 결국에 가서 자, 삼각형 AEB와 HCD가 합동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뭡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ABCD의 넓이는 요 사각형 넓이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지금 요 사각형 넓이 구하고 싶은데 변의 길이를 모르는데 요 사각형의 AC가 대각선을 이루고 있는 거죠. 대각선을 이루고 있고 또 뭡니까? 여기 C 요 각이 뭐라 그랬습니까? 요 각이 45도라 그랬죠. 요 각이 45도예요. 45도는 뭡니까? 이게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죠. 사각형 AHCE가 정사각형이라는 얘기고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있는 거죠. 그럼 넓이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잠깐 여기서 보면 뭡니까? 지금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알면 뭐 대각선의 길이가 10이면 대각선의 길이 10 곱하기 10 하면 뭡니까? 이게 구해지는데 100이 구해지는데 지금 이 두 배 10 곱하기 10 하면 뭡니까? 이 길이가 10이고 자, 이 길이가 10인 사각형의 면적이 구해지는 거죠. 그죠? 대각선의 길이가 10인 사각형 면적은 이 전체 큰 사각형의 뭐야? 반인 거죠. 요 반씩 남아있는 거잖아요. 반씩 하나, 둘, 셋, 네 조각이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뭡니까? 사각형 A, B, C, D의 넓이는 대각선이 10인 정사각형 넓이와 같아서 뭡니까? 이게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0에서 50이 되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합동인 삼각형을 발견하기 위해서 여기 길이 각이 뭐예요? 45도, 10도, 55도 두 각 합이라는 거에서 뭐 억각해서 합동인 걸 발견하면은 이제 문제풀이가 끝나는 그런 문제였죠. 그 다음에 뭡니까? 대각선의 길이를 알면 그게 반이 대각선을 가지는 사각형의 면적이다. 자, 하는 것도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